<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일월 이십구일 어, 금요일입니다. 십일월 달 또 이제 하루가 내일 남았네요. 어, 제가 한 달, 십이월은 한 달 남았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조금 다른 언론사에 대해서 조금 불편한 얘기를 좀 해야 되겠네요. 어, 제 예장통합뉴스의 언론의 사회 그 원칙이 있습니다. 그 원칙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이제 안면이 있는 그런 분들이 운영하는 언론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통합측 안에서. 어제하고 우호적인 관계에 있는 분들이 언론 기사를 쓰면은 그 언론 기사를 쓴 것 가지고 어, 그 어떤 특정인을 비판한다든지 에, 또 비난한다든지 그렇게는 하지 않습니다. 제 원칙입니다. 과거에 그런 일이 좀 있어서 언론인들이 몇 사람이 모여가지고 서로 약속을 했습니다. 어떤 특정 사안이 있으면 자기의 주장을 말하는 건 좋은데 어떤 그, 그 사람을 이름을 거명해가면서 기사를 쓰는 것은 그것도 또 우호적이지 않은 또 비판하는 또 어떻게 생각하면 비난하는 그런 기사에 쓰는 것은 제 원칙에서 안 된다, 이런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몇 사람이 모여서 한번 그 식사를 하면서 그 부분을 좀 조정했어요. 그랬는데 최근에 여러 사람이 예장통합뉴스의 그 대표되는 저를 공격을 많이 합니다. 그 예로 얼마 전에 에, 그 은퇴하신 그 이정 목사님이 가스펠투데이에 기고를 했어요. 총회, 제가 이제 총회 결의 무효 소송하고 총회장 직무 집행정지 가처분을 내겠다 이런 거에 대해서 어, 백구의 총회 아무런 문제 없다. 그런데 왜 그런 쪽으로 몰아가느냐, 뭐 이렇게 하면서 기사를 썼더라고요. 그리고 그 기사를 가지고 또 어, 기독공보에서 또 이제 제보를 했는지 기독공보에서도 그런 식으로 말을 했습니다. 백구의 총회 아무런 문제 없다. 그런데 교단을 혼란케 한다. 이렇게 저를 또 몰아붙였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또 이렇게 보니까 그 물론 뭐 교회와 신앙이라든지 마이너스 뉴스 같은 것은 제가 솔직히 말해서 언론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이 저에 대해서 여러 번 비방하는 보도를 많이 했죠. 제 이름을 거론해서도 했고요. 또 익명이라 하면서 예장통합뉴스에 대해서 여러 번 또 보도를 교회와 신앙에서 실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clears throat> 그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논평할 가치가 없기 때문에 뭐 적발식과 대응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 그 예장뉴스라고 우리 유 목사님이 운영하는 신문이 있지 않습니까? 그 신문에서 어제 기사를 하나 냈더구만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저에게 그 기사를 보냈는데 그 기사의 제목이 뭐냐면은 공인에 대한 비판은 정확한 근거를 갖고 해야 된다. 비난과 비판을 구분해야 된다. 맞아요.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년 동안에 여러분 이런 활동을 하면서 어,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그냥 막, 그 막무가내식 비판하는 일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이요. 그건 맞아요. 그런데 여기서 지칭하는 것은 이제 아마 저를 두고 밑에 보면 이제 얘기합니다만 공인, 맞아요. 공인. 공인이기 때문에 더 처신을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도 공인이기 때문에 말 조심해야 되고요. 여러분 행동 처신 조심해야 됩니다. 예? 우리 교단의 우리 총회장 그리고 임원들 다 공인이죠. 여러분 공인이죠. 공인은 책임지는 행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요. 그리고 이번 백구 회 총회를 통해서 얼마나 총회가 혼란스러웠습니까? 그런데 김영걸 총회장은 혼란을 야기시킨 사람들에 대해서 조처를 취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예장뉴스에서도 그 사람들에 대해서 반박하는 기사를 어, 쓴 일이 없습니다. 뭐 약간 언급했을지 모르지만요. 오히려 김이식 총회장의 귀책 사유가 있기 때문에 어, 그래도 괜찮다는 식으로 기사를 썼고 썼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괜찮습니까? 죽일 죄를 짓고 여러분들이요 안방에서 십 년, 이십 년 살다 나온 사람도 여러분 인권이 있어요. 김이식 총회장이 무슨 여러분들이 의혹이 있을지언정 그 사람에 대해서 확실한 증거가 있습니까? 영등포 노회 기소위원회에서 불기소 처분했지 않습니까? 총회 헌법위원회에서도 김이식 총회장이 총회장으로 직무를 수행하는데 아무런 문제 없다. 치유하는 교회에서도 여러분들이 구억인가 십억인가 은퇴 전면금을 드리기로 결정을 했잖아요. 여러분들 그렇다면은 이번 총회가 끝나고 김이식 총회장에서 뭐 나온 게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오히려 김이식 총회장을 모함하고 선동하고 여러분들이 불륜이라고 몰아붙인 사람들 김이식 총회장이 다 고소했습니다. 그래서 경찰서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저 역시 백구회 총회에서 개회식에서 방해한 사람들 다섯 명을 경찰서에서 고발했어요. 의무방해. 여러분들 그래서 전주 덕진경찰서로 넘어가서 아마 지금들은 피고발인들 아마 조사가 이루어지는 걸 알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내가 그 사람들 무슨 감정이 있어요? 오로지 여러분들이 저는 지금 이천십팔 년 이후에 우리 통합총회를 바로 세우기 위한 연대 대표 회장입니다. 예장 통합정체성과 교회 수호연대 대표 회장이에요. 줄여서 예정연입니다. 그리고 한국교회와 예장통합교단 바로 세우기 연대 대표 회장입니다. 여러분들하고 달라요.
저는 여러분들이 목회를 삼십칠 년 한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교사하고 교수를 이십 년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십 년 전부터 국가가 인정하는 행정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어요. 행정사는 법률 직종입니다. 국가가 인정하는 법률 직종이에요. 변호사는 여러분 억울한 사람들 변호해 주지만 행정사는 행정의 문제에 대해서 지도해 주고 여러분들이 도움을 주는 것이 행정사입니다. 그리고 행정으로 불이익을 당한 사람들을 구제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행정사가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이나 단체나 여러분들이요, 이 총회 같은 데서 또는 교회나 노회 같은 데서 여러분 행정을 통해서 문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 거 보고 이번 총회를 보고 아무 문제 없다? 예장 뉴스 유 목사님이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어요. 어불성설입니다. 소가 웃을 일입니다. 길 가는 개가 웃을 일이에요. 그걸 가지고 오히려 지적한다고 해서 나를 비방한다고요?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제가 언제 김영걸 총회장을 비방했습니까? 저는 김영걸 총회장이 부총회장일 때 많이 도와줬습니다. 그 동생이 광주에서 어려움을 당할 때도 많이 도와줬어요. 그건 자기가 인정했습니다. 저는 무조건 비난하고 막말하는 사람 아니에요. 우리 총회가 올바르게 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가 지적하는 것입니다. 총회, 여러분 언론이 뭐 하는 게 언론입니까? 언론은 반드시 여러분들의 잘못을 지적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대안을 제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공인입니다. 총회장 공인이죠. 임원들 공인입니다. 대통령 공인입니다. 지금은 우리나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무차별적으로 공격하고 있어요. 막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매주 토요일마다 촛불 들고 집회하고 있습니다. 물러나라고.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지만은 엄청난 공격을 하고 있어요. 다 공인입니다. 그런데 그게 뭐 여러분들이 비난과 비판, 물론 그걸 생길 수도 있겠죠. 말할 수 있어요. 언론이 그걸 지적 안 하면 무슨 언론입니까? 언론의 사명이라는 것은 잘못을 지적할 줄 알아야 되고요. 또 거기에 대한 대안도 제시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무조건 비난하고 비평하는 것은 저는 싫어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언제 다른 우리 통합측 교단의 다른 언론사를 제가 비판한 일이 있어요? 저는 그 사람들이 나를 비판하기 때문에 참다 못해서 대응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예장 뉴스에도 과거에 얼마 전에도 그런 기사를 썼더구만요. 남을 비방해 본 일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대안 없이 저는 총회를 바라고 하기 위해서 지적한 것밖에 없어요. 총회 결의 무효 소송, 총회장 직무정지 가처분 왜 낼락하겠어요? 이번 총회는 여러분들이 아주 불법적으로 운영했습니다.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누가 봐도 문제가 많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갖다가 옹호하고 그것이 옳다 그러고 이제 총회가 지난 지 이제 얼마나 지났으니까 아직도 그 얘기한다? 아니, 총회장이 아부 떠는 겁니까? 그게 총회를 위한 겁니까?
언론이 총회를 위한다면 여러분 잘못된 걸 지적해야 되죠. 이번에 강단 위에 뛰어 올라간 사람들 여섯 명, 여러분 강단 아래서 일어서서 내려와 내려와 외친 사람들, 왜 그 사람들 잘못 지적 안 합니까? 왜 김영, 저, 김인식 총회장이 확실한 물증도 없는데 여러분들이 원로들이 김영걸, 김인식 총회장은 총회 오지 마라. 임원들도 오지 마라. 여러분들이요. 또 정, 전국 노회장 협의회에서도 김인식 총회장 총회 불참해라. 그런 행동 지침을 내렸어요. 있을 수 없는 일을 했습니다. 여러 민주국가에서 통합교단에서 헌법이 있고 권징이 있는데 김인식 총회장이 무슨 권징을 받았습니까? 인권 침해고 인권 찬탈입니다. 어떻게 기독교 단체에서 그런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앞으로 여러분들 개교회에서 목사가 설교할 때 교인들이 마음에 안 들면 밑에서 이십 명, 삼십 명 일어서서 내려와, 내려와 그러고 구호를 외치고 여러분들 예배를 방해해 보세요. 예배 방해자를 잡을 수 있겠어요? 우리 총회가 지금 그런 일을 했어요. 거기에 대해서 왜 말 안 합니까? 강단에 뛰어 올라가서 여러분 사회를 보지 못하도록 여러분 끌어내린 건 다름이 없습니다. 그런데 뭐라고요? 자기가 자발적으로 여러분들이 무슨 위임을 했다? 위임하고 싶어 했습니까? 여러분 총칼 들고 돈 달라는데 돈 안 줄 자가 있어요. 그걸 갖다가 자발적으로 줬다고 말할 수 있느냐고요. 김인식 총회장이 그렇다고 왜 총회 왜 왔습니까? 김인식 총회장은 위임하려고 했으면 총회 올 필요가 없어요. 안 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왔잖아요. 왔는 건 뭔 말입니까? 자기가 진행해야겠다 이 말 아니에요? 그런데 진행하지 못하도록 여러분들이 서울노회, 서울 강남노회 일부 총대들이 일어서 가지고 방해를 했습니다. 내려와 내려와 외치면서 강단에 뛰어 올라가서 사회를 보지 못하도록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심지어 개회 선언을 못했습니다. 김영걸 총회장한테 위임한다, 개회 선언하고 회무를 진행을 위임한다 했는데 김영걸 총회장이 개회 선언했습니까? 얼마나 당황했으면 방망이 치고 나갔겠어요. 여러분 그런 상태로 김인식 총회장이 계속 버티고 있었으면 총회를 할 수 있었어요? 못합니다. 지금 생각하면 김인식 총회장이 만약에 총회를 괴롭히려 했으면요, 내려와 내려와 계속 개회 선언이 뭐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그냥 갔으면 여러분 이 총회가 인정받을 수 있습니까? 강제로 쫓아내고 여러분들이요 강제로 몰아냈지 않습니까? 그래놓고 위임했다? 그 위임이 정상적 위임입니까? 자의의 위임은 아닙니다. 타의에 의해서 강제로 여러분 추방된 겁니다. 그래놓고 이제 총회가 끝났는데 이제 그만하자. 여러분 피해를 본 사람이 있는데 뭘 그만하자는 겁니까? 또 이제 와서 교회 개혁 실천연대에서 뭐라 합니까? 김인식 총회장에 대해서 총회에서 여러분 폐회 직전에 결의한 걸 시행해라. 징계장, 증경 명부에서 삭제하고 여러분들이요 또 직무를 배제해라. 있을 수 없는 말을 했고요. 그걸 이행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거는 법에도 없는 겁니다. 그거는 김영걸 총회장이 회의를 잘못 진행했기 때문에, 잘못 결의했기 때문에 그건 오히려 탄핵감입니다. 내가 탄핵 소리 한다고 뭐 이상하다 그러는데 천만에요. 아니 대통령도 탄핵하자는데 여러분들이요, 대통령도 탄핵하고 대통령 부인에 대해서도 지금 야당에서 온갖 난리를 치지 않습니까? 아니 뭐 김영걸 총회장이 여러분들이요 무슨 뭐 치외법권 지역에 사는 사람입니까? 기독교에서 단체에서 여러분 단체장은 겸손해야 되지요. 머리를 숙여야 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대화를 요청하고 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거예요. 그런 권위적인 총회장 여러분들이요 반드시 그 문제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놓고 여러분들이 뭔 소리 합니까? 어? 제가 친명 반명 구도를 끌고 간다 천만에요. 이번에 총회 개혁석상에 뛰어 올라간 사람들 총회하기 전에 그 정릉교회 박은호 목사 신앙 고백 모임 등 이런 데서 성명을 계속 발표하고 여러분들 서명을 하고 또 여러분들이 총회 안에서 희성교회 사건도 발언한 사람들, 그리고 총회 폐회 직전에 발언한 사람들 전부 다 옛날에 명성교회를 괴롭힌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이번에 또 똑같은 일을 저질렀어요. 여러분들이요. 그리고 김이식 총회장에 대해서 그 뒷배후를 여러분들이요, 명성교회 김삼환 목사라고까지 여러분들이요 그렇게 유튜버들이 난리를 치겠지 않습니까? 계속 연결을 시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일부러 친명 반명 구도를 얘기하는 줄 아, 아닙니다. 저는 처음부터 명성교회를 위해서, 우리 교단을 위해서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나온 사람이에요. 지금도 명성교회를 지키는 것은 사명입니다. 제가 한국교회를 다 지킬 수는 없어요. 다 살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사명을 줬기 때문에 지금도 명성교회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명성교회에 대해서 여러분들 교회 안에서 누구든지 간에 교회 밖에서 누구든지 간에 문제를 삼으면 제가 봤을 때 합당하지 못하면 제가 당연히 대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자기 공로를 주장한다? 천만에요. 저는 하나님의 사명에서 하는 사람이에요. 내 공로 주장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요. 그러면서 어, 또 그러고 유튜브, 요새 유튜브를 하니까 내가 봤을 때는 상당히 사람들이 어, 질투하는 것 같아요. 제가 신문만 했을 때보다 유튜브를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여러 사람들이 이, 저, 이제 그 이 문제를 삼고 있어요. 유튜브를 제가 왜 합니까? 여러분, 이 예장통합신문도 할 수 없이 제가 신문을 하게 된 거예요. 왜? 우리 교단을 지키고 명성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신문사를 제가 화가 낸 겁니다. 유튜브는 왜 합니까? 이 무차별적으로 유튜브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공격을 하니까 김이식 총회장을 여러분들이요 마구 들이 공격을 해서 함정에 빠뜨리니까, 그리고 총회가 농난당하고 총회 임원들, 증경총회장들 김이식 총회장의 말은 듣지 않고 상대방의 말을 갖다가 여러분들이요 듣고 그것이 마치 사실이냐, 불이익을 줬잖아요. 인권을 침해했잖아요. 업무를 방해했잖아요. 자, 그러니 아, 유튜브를 해야 되겠다. 유튜브 영향이 크잖아요. 제가 유튜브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제가 유튜브 한 지가 불과 며칠 안 됐고 내일 유튜브 방송 개국을 합니다. 근데 벌써 여러분들이 제가 쓴 기사가, 제가 유튜브 이 방송한 게 제일 많이 올라간 게 한 칠만 올라갔어요. 거의 조회가. 그리고 구독자가 여러분 처음에는 백 명밖에 없었어요. 갑자기 이천 명 됐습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꼭 여러분 구독을 해주시고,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래서 선한 유튜브가 방송이 선한 영향을 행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요. 안 그러면 악한 자가 잘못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피해보는 사람이 많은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요. 어? 일부 그 언론사에서 제가 이런 일을 하니까 아마 모르겠다 시기 질투가 날 겁니다. 그러나 정상적인 그리스도인들 잘하면 박수 쳐주고 격려해줘야지요. 기독교는 사랑과 용서로 품어야 되는 거예요. 남의 잘못을 지적해가지고 까불리고, 김이식 총회장이 얼마나 불이익을 당했으면 얼마나 인권을 침해받았습니까? 왜 그 사람을 지금 대변 안 합니까? 내가 그 사람을 대변하는데 뭐가, 뭐가 나쁜 거예요? 여러분들 대교단, 통합적 교단이 엄청나게 잘못하고도 지금 침묵하고 있어. 침묵하고 있어요. 김이식 총회장이 뭐 잘못이 뭐 드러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김영걸 총회장 백, 백구 회 의장 입갈 문제없어. 그거는 자기 생각이지. 그거는 예장뉴스 생각이에요. 자기 생각이라고. 나는 문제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에요. 어? 지난번에 기독공보, 지난번에 또 보니까 가스펠투데이에 기고한 은퇴한 목사, 이정환 목사도 문제없다. 그건 자기 생각이지. 소가 웃을 일입니다. 개가 웃을 일이에요. 이번 총회 문제없다는 것은요. 제가 어제 그저께 여러분들이요, 어? 타교단 그 언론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 사람들 다 문제를 제기합니다. 다 문제를 말합니다. 통합총회 문제 많다. 그러고도 그냥 조용하냐? 넘어가서 안 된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백칠 회, 백팔 회기 그 이, 여러분들이 그 임원들 몇 사람 지적을 했어요. 김영, 조병, 장승, 김성 이 사람들은 김영걸 총회장은 투표로 뽑았지만 나머지는 김영걸, 김이식 총회장이 추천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자기 총회장을 쫓아내다시피 했어요. 총회 오지 마라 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이런 사람들을 주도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앞으로 뭐 총회 부총회장을 하겠다, 총회장을 하겠다, 총회 큰일 하겠다. 여러분들 한 번 배신은 영원한 배신입니다. 공인에 대해서 당연히 할 말 해야 되는 겁니다. 언론이 뭐 하는 역할이 언론입니까? 가짜뉴스, 가짜뉴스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말한 건 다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교단을 분열시키는 거 아닙니다. 저는 지금까지 우리 통합측 교단을 보호해 왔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통합측 교단을 세워주는 일을 했습니다. 교회를 세워주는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요, 분열은 누가 분열했습니까? 여러분들 신앙 고백 모임, 여러분도 그러고 또 누굽니까? 반명성적인 사람들, 그 전주 강림교회 양인성 목사, 그 평남도의 김재한 목사, 그 사람들은 처음부터 반대한 사람들이요. 계속 반대 반대한 사람들이요. 작년에 백팔 회 총회도 명성교회에서 개최한다 때 얼마나 반대했습니까? 그런데 가짜뉴스입니까? 가짜뉴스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이번에 많은 기사를 썼습니다. 총회 끝나고 한 삼십 분 이상 글을 썼고요. 많은 유튜브를 했습니다. 유튜브를 방송을 했죠. 저는 제 말에 거의 책임을 집니다. 제가 어제 오정인 목사가 총회에 와서 더블유이에이를 했다 했는데 오, 더블유이에이 얘기 안 했어요. 그건 제가 실수했죠. 백십이 칠 그 연합예배 얘기를 했어요. 그 사람은 숭실대 이사장으로서 이걸 총회에서 와 십이 칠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십이 칠을 이용해서 더블유이에이를 가고자 하는 그런 속셈이 있었다는 게 드러났어요. 손은배 목사는 지금 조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여러분들이 실상을 제가 알리는 것입니다. 그겁니다. 가짜뉴스? 천만에요. 무슨 가짜뉴스입니까? 응? 그래가지고 교회 개혁실천연대에서 성명서하고 예장통합 김영걸 총회장은 전 총회장 김이식 목사 사퇴에 대해 백구 회 총회에서 약속된 사명을, 사, 사항을 즉각 이행하십시오. 뭘 이행하라는 거예요? 뭘 이행하라는 거예요? 지금 김이식 총회장이 억울하고 여러분 인권을 침해당했는데 그 사람을 보호하고 그 사람을 대변해 줄 줄 모르지만 그런 사람을 더 죽인단 말이에요. 그런 일에 예장뉴스가 언론이, 우리 언론들이, 몇 개 언론들이 오히려 김민식 총회장에 대해서 귀책 사유가 있다. 의혹 제공을 했다. 의혹 제공했다고 귀책 사유 있다고 사람을 그렇게 매장시켜요? 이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남에게 의혹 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들 떳떳해요? 하나님 앞에서 떳떳합니까? 기독교는 사랑과 용서로, 긍휼로, 우리가 자비로 우리가 품어야 되는 거예요. 작은 걸 까발려 가지고 그 더군다나 총회장을 갖다. 저는요, 김민식 총회장 아무 관계 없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저는 그렇게 살지 않았어요. 그야말로 여러분들이요, 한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매장시키는 거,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명성교회도 정당한 청명을 세습으로 몰아붙여서 제가 나타난 거 아닙니까? 정당하게 그 교회에서 총회 장소를 허락했는데 여러분들이 합의가 다 허락했는데 그걸 반대하는 게 제가 나선 거 아니겠어요? 더블유씨씨, 엔씨씨케이, 그 때문에 교단 탈퇴하다고 난리치길 때 제가 다 대변해 줬습니다. 총회를 위해 준 것이죠. 여러분들이요. 이번에 김민식 총회장을 제가 왜, 제가 왜 이렇게 에워쌉니까? 무차별적으로 공개하고 무차별로 사람을 매장시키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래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언론이 말하지 않으면요, 길가에 돌들이 외친다 했습니다. 여러분들이요, 아, 제가 좀 흥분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제 그 예장 뉴스에서 그 기사를 누가 보내줘서 그 기사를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무슨 총회 편드는 것도 아니고 어떤 특정인에게 아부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무조건 나를 갖다 비난하고 비판한다고요? 그럼 자기가, 자기는 대안이 뭐예요? 그럼 자기는 대안이 뭐예요? 예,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장통합뉴스. 제가 이 유튜브 계좌를, 계정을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개 가지고 있어요. 예장통합뉴스라는 계정이 있고요. 최경구의 통합뉴스를 하는 계정이 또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 예장통합뉴스는 구독자가 이천 명 거의 다 됐습니다. 최경구의 예장 통합뉴스는 통합뉴스를 가는 것은 사회 전반 문제, 교단 문제, 종교 문제 다 통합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 계정을 내가 옛날에 했던 걸 다 살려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목소리를 좀 높여고 흥분했는지 또 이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도 쉰데 대단히 죄송합니다. 저의 심정을 이해해 주시고 우리 통합교단을 바로 세우기 위한 여러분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래 말하면 어떤 사람들이 여러분 저를 좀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당신은 대안이 뭐야? 자기도 대안 내지 않으면서 그리고 대안을 내가지고 이 문제를 지적하는 사람에 대해서 비난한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예, 십일월 이십구일 아침에 제가 방송을 했습니다. 예, 어쨌든 예장통합뉴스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기사 많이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장통합뉴스 최경구 목사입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